아,
어지러워?
어지러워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옛날에, 옛날에는 엄마 어지럽다고 했지.
응, 엄마도 어지럽다 그랬지.
아, 어지러워.
그럼 내려와야 되나? 아람이 근데 어떻게 내려오지?
잘 내려오지.
조심해서 사, 어, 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
잘 내려와라.
아람이 이제 아빠, 아빠, 업어, 아빠 밀어줘봐.
마.
아니, 아람이 혼자 탈 거야? 더 탈 거야?
끄, 끄.
아람이 해봐.
나 애기 때 왜 아름 일어나서, 일어나서 탈 수 있었어요?
일어나서 안 되지, 위험해.
내 아름이 애기 때 일어나서 탈 수 있었어. 야,
꿈속에서 일어나서 탔나?
아니, 일어나서 탔을 땐 그게 아니었어. 이거였어.
그거였, 이거였다?
일어나서, 어, 이거.
어, 엄청 높이 올라간다. 안 무서워?
안 무서워.
어, 우리 아람이 용감하다.
<laughs> 엄마 무서워요?
이제 씩씩, 엄마 무서워. 잘 타는데?
아빠는 계속 이렇게 해요.
그, 그렇게 해야 더 높이 올라가니까. 아람이도 해봐.
안 돼, 이렇게 해야 돼. 아, 이제 너무 늘어.
잘하네. 너무 느려?
어.
아빠한테 또 밀어달라 그래.
아빠도 밀어서 돼. 너무 늘어요. 더 세게!
더 세게?
더 세게! 어, 근데 친구가 따라해요.
누가, 아, 누가 따라하지?
계속. 엄마!
응?
아까, 어, 따라해 울소리 들었어?
응, 메아리 소리.
아, 왜 따라해? 왜, 왜 소리가 따라하지 말라고.
따라하지 말라고.
계속 따라해요, 엄마. 계속 따라해.